고객분들이 오셨을 때 기억에 남게끔 할 수 있는 작업이 뭘까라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저희가 먼저 제작했던 게 이겁니다. 저희 명함이에요. 명함을 시향지처럼 만들었죠. 저희는 이제 종로에서 직접 향수를 만듭니다. 그래서 그 향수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뿌리고요. 반 접어서 발목 히든살롱 나오게끔 해서 드립니다. 고객님 앞에서 퍼포먼스 하거든요. 하면 이제 고객님께서 향 맡으시고 지갑에 넣으세요. 선생님들께서 명함을 드릴 때 이 명함에 대한 가치가 없죠. 왜냐하면 인스타 있고 명함을 굳이 들고 다닐 필요가 없다. 근데 저희는 내 명함을 어떻게 하면 고객이 버리지 않을 수 있을까에다가 중점을 맞췄고, 고객이 들고 다녀야 되는 이유를 만들자 해서 저희가 이제 명함을 시향지로 제작을 했고요. 향이 어떤 향이다 다 설명을 합니다. 그리고 저희의 어떤 감정이 담겨져 있는 향인지 저희가 어떻게 만들었는지까지 말씀드리고 드립니다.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절대 저희 보는 앞에서 막 버리신다든지 그런 일이 없습니다. 그냥 다 지갑이나 주머니나 가방이나 넣고 다니시거든요. 그래서 그걸 결국에 고객님께서 꺼내보지는 않으셔도 그렇게 기억에 남는 작업을 하나씩 해주는 것, 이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